지금 현재 부동산의 가격이 사억 원씩 뚝뚝 떨어진다 하면서 폭락이 올 것이다, 대하락장이 시작될 것이다 라는 얘기들도 많이 있고요. 일부 지역에서는 신고가를 갱신하면서 이제 또다시 폭등의 시기가 올 것이다 라고 하는데요. 임성배 티비.
보는가 덴데크. <laughs>
지금 현재 주택가격이 너무나 큰 폭으로 오른 지역들 같은 경우에는 과다한 금액들로 인해 가지고 호가가 높은 지역들도 상당히 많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이런 부분들이 강력한 규제책으로 인해서 이제 부동산의 가격 조정을 조금씩 받고 있는 그런 시점이라고 보여지는데, 강력한 규제책들로 인해 가지고 어, 최근까지도 부동산의 가격은 큰 폭으로 오름세를 이어갔죠. 그리고 이제 어, 규제책들로 인해 가지고 이제 완화책들이 나올 것으로 보여지는데, 이러한 완화 정책이 만약에 진행이 되게 된다면 부동산의 가격이 좀 조정을 받지 않을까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고 계시고, 무주택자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미 많이 올랐기 때문에 너무나 심리적으로 부담이 되기 때문에 주택의 가격들이 조금 조정받기를 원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금 이제 기사의 제목을 보시면 집값 여기저기서 수억 원씩 뚝뚝, 이거 진짜 사도 되나요? 하는 제목입니다. 실제로 여기에서 보면은 이제 국토교통부의 실거래가를 통한 거래 가격, 실제 거래 가격에 대한 도표를 나타낸 건데, 뭐 청라라든가 인덕원, 그리고 뭐 킨텍스, 어, 북한산 푸르지오, 이러한 팔십사 제곱미터의 아파트의 가격이 이전에 크게 올랐던 호가에 비해 가지고 이제 조정이 돼서 실제로 거래된 그런 사, 사례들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쨌거나 지금 현재 핵심 지역 말고 그래도 어, 수도권의 외곽 지역들, 그리고 많이 올랐던 호가가 높았던 그런 지역들, 뭐 인덕원 푸르지오 엘센트로 같은 경우에는 분양 가격이 이제 오억대였던 것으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뭐 십오, 십억을 넘어서 십오억을 넘어서 십육억 삼천만 원까지도 거래가 됐습니다. 물론 지티엑스에 대한 호재, 그리고 인덕원역에 대한 호재가 있어서 기하급수적으로 이제 주택의 가격이 상승한 것으로 이제 보여지는데, 이 엘센트로 때문에 이제 그 의왕의 주택의 가격이 큰 폭으로 관심을 받고 오르기도 했었죠. 그러한 지역들이 이제 조금 조정을 받으면서 가격이 조금 하락세로 보이는 그런 부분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러한 가격들을 본다고 하더라도 실제 지금 이렇게 떨어진 가격들로 그러면 살 수 있느냐, 그거는 이제 시, 지금 현재의 일부 거래가 있었던 그런 부분들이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지금 어쨌거나 중요한 것은 이 가격에 살 수 없다 하더라도 실제로 많이 오른 호가보다는 가격이 조금 조정을 받고 있는 그런 시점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면 이렇게 가격을 조금 조정을 받고 있는 일부 지역들이 있는데요. 우선 서울 아파트 매매와 전세값의 차이를 한번 보면서 이렇게 가격 조정이 이루어질 때 어떠한 기회들이 연출될 수 있는지, 생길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을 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이 자료 같은 경우에는 케이비 부동산의 자료를 토대로 해가지고 서울 아파트의 매매값과 전세값의 차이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천십칠 년도 오월부터 이천이십이 년도 사월, 그러니까 최근까지의 매매값과 전세 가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선 매매 가격 같은 경우에는 검은색의 어, 막대 그래프가 매매 가격이고요. 그리고 회색이 전세 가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세 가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이천십칠 년 오월 같은 경우에 사억 이천만 원 선이었다면 매매 가격은 육억 칠백만 원이었습니다. 그래서 격차를 보면은 매매 가격과 전세 가격의 격차가 이제 이억 원이 채 되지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천십팔 년 일월을 보게 된다면, 어, 격차가 이억 삼천만 원으로 격차가 벌어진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일 년이 지난 이천십구 년도 같은 경우에는 삼억 원이 넘었고요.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도 같은 경우에는 사억 원을 넘었고 최근에 격차 같은 경우에는 육억 원이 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매매 가격의 상승분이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고 전세 가격 같은 경우에도 올라갔지만은 이 매매 가격의 격차가 너무나 크게 올라갔기 때문에 이 매매 가격과 전세 가격의 간극의 차이가 너무나 월등히 많이 나는 시점이 지금 현 이천이십이 년 사월의 시점이라는 거죠. 여기에서 봤을 때 이천십칠 년도 같은 경우에는 이 매매와 전세 가격의 차이가 얼마 없었기 때문에 내가 내 집 마련을 할 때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부분이 최근에 이런 부분을 많이 말씀드리죠. 소유하고 거주를 분리하는 것도 내 집 마련의 하나의 도구가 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려요. 이런 부분들은 많은 사람들이 실거주를 해가지고 내 집 마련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래야지 이제 이 년 보유와 거주를 하면서 비과세 여건도 챙길 수가 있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죠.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내가 실거주해야 된다고 하는 그런 기본적인 강박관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실거주 측면에서만 보게 된다면 이 아파트의 매매 가격이 육억이면은 육억을 거의 다 모아야 된다는 거예요. 레버리지를 이용한다고 하더라도 지금 같은 경우에 이제 대출의 규제 강화로 인해 가지고 상당수 내 자기 자본을 많이 가지고 있어야 되죠. 그러다 보면은 이제 내가 실제로 거주해야 되는 집을 사기 위해서는 많은 현금 확보를 해야 된다는 결론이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지금 팬데믹이나 이런 어려운 경제 상황 속에서 현금을 보유하기가 쉽지가 않다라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소유와 거주를 분리해가지고 이렇게 차이가 얼마 나지 않을 때, 격차가 얼마 안, 나지 않을 때 이러한 것을 어, 통해 가지고 내 집 마련의 형태를 먼저, 소유의 형태를 먼저 가져오는 그런 전략들을 쓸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러한 전세와 매매 가격의 격차가 너무나 커졌기 때문에 이러한 방법들에 도전하기가 쉽지가 않았습니다. 하지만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 매매의 효과가 많이 줄어들고 그리고 실제로 매매 가격들이 조정을 받는 지역들이 생기고 있죠. 서울 아파트의 핵심적인 지역은 가격이 지금 올라가고 있는 현상을 보이지만 서울의 외곽이라든가 수도권 외곽 같은 경우에는 이 매매 가격이 지금 떨어지고 있는 것을 아까 이 도표를 통해서도 보았습니다.
어, 그래서 이런 가격들이 떨어지게 됐을 때는 매매 가격과 전세 가격의 간극이 줄어드는 이천십칠 년으로 회귀할 수 있는 이런, 어, 상황들이 연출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됐을 때는 내가 많은 현금을 들이지 않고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또 다른 시기가 도래할 수 있다고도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런 매매의 호가들의 가격들이 조정을 받으면서, 어, 이런 전세 가격하고 차이가 얼마 나지 않는 그런 지역들에 어디 있는지 한번 눈여겨 살펴볼 필요성이 있는 시점이라고 보여집니다. 지금 가격이 조정을 받는 외곽 지역들이 있다면 일기 신도시 재건축 같은 경우에는 집값을 굉장히 지금 자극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주택 공급을 택지 개발을 통해서 하기에는 토지 보상이라든가 시간이 많이 걸리죠. 삼 기 신도시 같은 경우에도. 그러다 보니까 일부 기존에 있던 일기 신도시라던가 아니면 재건축 물량들의 용적률을 완화하거나 또는 개발 속도를 빠르게 할 수 있는 그런 규제책들을 완화해가지고 빨리 주택 공급을 하려고 하는 그런 인수위의 정부 발표들이 있었는데, 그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대선 이후에 일기 신도시 집값 상승 여력이 세 배까지 오른 지역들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중동이라든가 일산, 평촌, 분당, 산본 같은 경우에는 노후화가 상당히 많이 진행된 만큼 이러한 곳들을 개발해서, 어, 주택 공급을 활성화하려고 하지만은 너무나 큰 폭으로 많이 오른 주택 가격으로 인해 가지고 지금 부동산 인수위에서도 일기 신도시의 개발 여부를 조금 완화책들을 시기를 두고 발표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러한 지역들, 핵심적인 지역입니다. 일기 신도시의 지역들 같은 경우에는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기 때문에 이런 지역들을 내가 소유하고 있다면은 추후에 핵심적인 지역이기 때문에 가치 상승이 예상이 됩니다. 하지만은 지금 이렇게 많이 오른 가격들을 보면서 진입하기에는 약간 부담스러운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상대적으로 본다면 외곽 지역에 좀 많이 떨어진 주택들 중에 내가 저렴하게 매수할 수 있는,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지역들이 있다면 이렇게 많은 돈을 주고 내가 진입하는 것보다는 외곽 지역에 그래도 미래 가치가 있는 지역들을 선정하게 된다면 내 현금의 비중을 줄이면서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그런 타이밍적인 요소를 잡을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하지만은 워낙 핵심적인 지역이고 이런 개발의 완화책들이 예상된 만큼 많은 분들이 지금 현재 이러한 지역들을 매수하고 관심을 갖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주택가격이 하락한다 라는 그런 얘기들이 많죠. 그리고 아까 지표를 봤을 때도 실제로 그렇게 거래된 지역들이 많고, 이제 동탄이라든가 청라 등 수도권 외곽 아파트가 하락하고 있다. 그래서 도표를 보게 됐을 때도 어, 인천 서구 같은 경우에 가격이 하락되고 있고요. 그리고 하남이라든가 경기 화성 같은 경우에도 가격이 하락되고 있다라고 하는 꺾은선 그래프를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이런 기사들이 많이 남발이 되고 있는데, 물론 중요한 것은 주택의 가격이 조정을 받고 호가들이 낮춰지면서 가격이 떨어지는 지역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런 전세와 매매의 간극을 통해 가지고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그런 지역들이 지금 조금 조금씩 많아지고 있는 그런 시점인 것 같은데, 여기에서 보면은 외곽 지역의 아파트의 가격이 하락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핵심 지역의 아파트의 가격이 하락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외곽에 있는 지역들, 그리고 어, 많은 사람들이 원하는 입지가 좋은 강남권이라든가 핵심적인 뭐 개발 가치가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지역들 같은 경우에는 앞서서도 본 일기 신도시의 어, 그런 재건축의 핵심적인 지역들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큰 폭으로 오르고 있어요. 다만 수도권의 외곽 지역의 아파트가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 상황에는 이런 양극화의 가격이 형성되고 있어요. 그런데 누군가는 내가 보고 싶어하는 정보만 본다는 거죠. 누군가는 이렇게 하락 기사만을 보게 됐을 때는 모든 아파트의 가격이 하락하고 있구나, 모든 부동산의 가격이 하락하고 있구나, 이렇게 단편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렇게 됐을 때는 앞으로 내가 핵심적인 지역에 내 집 마련을 하고 싶은데도 불구하고 그런 핵심적인 지역들의 가격들도 지금 하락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무조건 기다리면은 싼 가격에 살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께서 아셔야 되는 부분들은 일기 신도시의 핵심적인 지역들은 올라간다는 겁니다. 그리고 외곽 지역의 아파트들이 하락하고 있다. 그래서 수도권의 외곽 지역의 아파트의 가격이 하락한다는 것은 중저가의 아파트의 가격들이 하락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자금을 많이 갖고 있지 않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수도권 외곽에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지금 만들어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핵심적인 아파트를 내가 싸게 살 수 있구나, 이런 생각보다는 외곽에 그래도 중저가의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내가 지금 내 집 마련을 하려고 한다면 이 소액을 가지고 많은 돈을 가지고 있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외곽 지역의 아파트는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기회를 가져갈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하셔야 된다는 거죠. 지금 보시는 것은 한국은행 기준금리 추이를 보고 계신데요. 영 점 오 퍼센트에서 일 점 오 퍼센트까지 큰 폭으로 금리가 인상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부터 이천이십이 년 사월까지 큰 폭으로 기준금리가 인상이 되었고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인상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로 인해 가지고 내 집 마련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이제 금융정책을 발표할 것으로 보여지는데 무주택자 분들의 부담을 좀 완화할 수 있는 이런 금융정책들이 수반돼야 되지 않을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이런 기준금리가 계속해서 오르다 보니까 내 집 마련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 무주택자 분들도 상당한 부담을 느끼는데요. 무주택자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금리에 초점을 두고 내 집 마련하기에는 타이밍을 잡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소유와 거주를 분리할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을 잡을 수 있다면 내 집 마련의 시기를 조금 앞당기는 것도 나쁘지 않은 그런 시기라고 보여집니다. 앞서 보신 것처럼 주택의 가격이 큰 폭으로 떨어진 곳도 있고, 그리고 일기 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큰 폭으로 또 올랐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집값의 양극화, 강남 구억 오를 때 의왕은 사억이 떨어졌다.
그래서 우리가 강남같이 이제 핵심 지역에 많은 돈이 들어가는 이런 아파트에 관심을 가질 건 아닙니다. 다만 외곽 지역에 그래도 어, 호가 대비 많이 떨어진 주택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년 전에 시세로 돌아간 그런 아파트의 가격들도 있다고 하니까 여러분들께서 좀 그런 지역들을 잘 살펴보게 된다면 예전에 내가 사지 못하, 못했던 그런 아파트의 가격으로 살 수 있는 기회를 충분히 얻을 수도 있을 것으로 보여져요. 다만 많이 주택 가격이 떨어질 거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무한정 이 시기를 뒤로 미루게 된다면 다시 주택의 가격이 상승할 수 있는 개연성은 충분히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지금 현재 조정을 받고 있는 지역들 같은 경우에는 좀 관심을 가질 필요성이 있고요. 주택의 가격이 지금 오른다는 기사들도 많이 있는데 그런 지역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서초구 반포동의 래미안 퍼스티지 같은 경우에는 칠십육억짜리가 이제 팔십억으로 올랐다. 그리고 반포 자이 같은 경우에도 오십구억짜리가 이제 육십구억으로 올랐다 하니까는 이 핵심 지역의 고가의 부동산들 같은 경우, 그리고 일기 신도시의 재건축에 특수한 요건을 갖추고 있는 주택의 가격들이 오름세를 지금 보이고 있는 것이고, 나머지 외곽 지역 같은 경우에는 조정을 일부 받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이러한 어, 지역들을 여러분들께서 관심을 갖고 좀 지켜보실 필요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마지막으로 제 생각을 좀 여러분들한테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려본다면, 이제 부동산 시장 과도한 낙관과 비관은 투자 실패 확률을 높인다. 이 말이 딱 정답인 것 같아요. 그래서 누군가는 부동산의 가격이 큰 폭으로 오름세를 보일 때는 너무나 낙관해가지고 무리해서 투자를 하고요. 또는 부동산의 가격이 너무나 어, 조정을 받거나 떨어질 때는 너무나 비관해가지고 계속해서 떨어질 거라는 생각들을 많이 하거든요. 지금 이 그래프 같은 경우에는 어, 노무현 정권, 이명박 정권, 박근혜 정권, 그리고 문재인 정권, 최근까지의 이 정권에 따른 부동산 아파트의 시세를 이제 나타낸 그래프이거든요. 제가 이천삼 년도부터 부동산을 했는데 그 관심을 갖고 부동산 관련 사업들을 했던 시기하고 지금 최근까지를 보게 된다면 너무나 낙관적인 관심을 갖고 많은 사람들이 부동산 폭등기라고 했던 이 시기 때 너무나 많이 투자를 했습니다. 너무나 무리해서. 그리고 대형 아파트들 같은 경우에 너무나 많은 레버리지를 이용해 가지고 여러 채를 샀던 사람들이 글로벌 금융위기인 이천팔 년도를 맞으면서 부동산 가격이 이렇게 하락을 하죠. 그러면서 과도하게 투자했던 사람들이 정말 어, 인생의 실패를 하는 그런 경험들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어, 부동산의 시기 중에 가장 매수를 해야 됐던 시기 이천십이 년도부터 이천십육 년도 최근의 그런 황금기의 시기를 본다면 이때는 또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비관을 했기 때문에 주택 가격이 너무나 떨어질 거라는 생각들을 했습니다. 하지만은 최근에 다시 큰 폭으로 이렇게 또 상승을 하게 되는 어, 시장을 도래하게 되죠. 앞으로의 시장은 그 누구도 맞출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예상을 할 수 없어요. 정확히 맞출 수는 없는데 이런 많이 올랐던 시기를 지나가지고 지금 조정의 시기가 어, 이렇게 또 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일부 조정은 반드시 있어야 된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이런 시기가 온다고 했을 때 누군가는 또 막연하게 주택의 가격이 떨어질 거라고 어, 비관적인 생각을 할 거예요. 하지만 이 시기가 지나게 되면은 또다시 올라가게 되는 게 부동산 시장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어, 이 자산가치의 시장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외곽 지역의 아파트들이 조금 조정을 받고 더욱더 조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조정을 받게 된다면 여러분들께서 꼭 필요한 주택이라고 생각되는 그런 주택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어, 내가 살 집, 어, 그런 타이밍적인 요소를 잡기보다는 꼭 이렇게 필요한 시기에 너무나 비관적인 생각을 갖기보다는 여러분들께서 꼭 내 집을 가져야겠다는 그런 생각들을 가지고 여러분들만의 어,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는 그 시기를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다시 부동산의 가격은 상승할 수 있는 개연성을 많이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전문가들이 이제 부동산의 가격이 상승하는데 무게중심을 두고 있거든요, 지금 현재. 그렇기 때문에 지금 조정이 된다고 해가지고 무한정 될 것이다, 이런 어, 생각들을 하기보다는 여러분들의 자금 상황에 맞춰가지고 무주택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시기, 좋은 시기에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그런 용기를 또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지금 현재 외곽 지역의 부동산 가격이 조정을 받으면서 하락론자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하락한다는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는데, 어, 과도한 낙관과 비관은 투자를 실패하고 좋은 생각이 아닙니다, 여러분. 여러분들께서 일정 부분에 만약에 조정이 오게 된다면 내 집 마련 타이밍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기 때문에 그런 시점들을 잘 판단하셔서 좋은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과도하게 오른 지역, 그리고 조정을 받는 지역들 같은 그런 지역들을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좀 관심 갖고 보실 시기이지 않나 개인적으로는 생각해 봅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